귀하고 아름다운 찬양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부활하신 몸으로 이 땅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40일이 지난 후에 예수님은 500여 무리들이 보는 곳 앞에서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주님은 승천하시면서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열흘이 지나고 나서 오순절이 되었을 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했던 120명의 성도들에게 성령이 불길같이 임하게 되어지고 그때로부터 교회가 탄생되어졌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500여 무리들이 부활하시고 아니 승천하시는 예수님을 목도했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시면서 주님이 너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열흘이 지나서 성령께서 강림하시는 그 순간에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사람은 120명뿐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의 부활을 눈으로 본 사람이라고 해서 모두가 다 성령을 받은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고 인내한 자들이 성령을 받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주님이 우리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성령의 능력을 다 사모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신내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언젠가 KBS 방송에서 환경 스페셜로 날지 않는 새, 도시의 비둘기라는 제목으로 프로그램을 방영한 적이 있었습니다. 평화의 상징이라고 말할 수 있는 비둘기가 사람들의 손에서 떨어지는 모이를 줍느라, 도시에 널려져 있는 쓰레기를 줍느라 더 이상은 하늘을 날려고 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비둘기가 환경오염의 주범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면서 비둘기의 피해를 최대한으로 줄이려면 비둘기 숫자를 줄이는 것이 급선무라고 하는 환경운동 전문가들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스위스 바젤시에서는 비둘기 때문에 골치를 앓다가 인위적으로 먹이 공급을 줄임으로 말미암아 2년 만에 비둘기 개체수를 절반으로 줄이는 데 성공했다고 하는 이야기가 방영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서 친구 목사님들과 함께 비둘기가 이제 환경 오염의 주범이 되고 있대, 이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같으면 그 문제 별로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 소문만 잘 퍼뜨리면 비둘기가 한순간에 다 사라진다. 그래서 어떤 소문을 퍼뜨리면 되느냐고 물었더니 비둘기가 정력에 좋더라, 이렇게 말하면 한순간에 비둘기가 쥐도 새도 없이 사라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바탕 우리가 웃었던 적이 있었습니다만, 길바닥에 떨어진 모이를 주워 먹느라 정신이 없고 뒤뚱뒤뚱거리는 비둘기를 보면서 평화를 느끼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실제로 비둘기에 대해서 연구했던 콘라트 로렌츠라고 하는 사람의 보고에 의하면 비둘기는 두 마리 이상의 비둘기를 조그마한 그 새장 안에 가둘 경우에 마지막 한 마리가 남아있을 때까지 서로를 물고 뜯고 그리고 죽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땅에 떨어져 있는 음식 부스러기나 사람들이 던져주는 모이를 주워 먹는 재미 때문에 더 이상 높은 하늘을 날려고 하지 않는 비둘기처럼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어쩌면 육신의 것, 세상적인 것에 취해서, 세상적인 축복과 육신적인 축복에 취해서 영적인 축복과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지 않는 어리석은 그리스도인들이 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두 마리 이상의 비둘기를 새장 속에 가다 놓으면 마지막 한 마리가 남을 때까지 서로를 물고 뜯는다고 하는 이 비둘기처럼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공동체 안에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헐뜯고 미워하고 이런 일이 있다면 우리들의 모습이 그렇게 냄새나고 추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변한 것은 아닌지 한번 돌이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정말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기가 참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정말 예수 믿기가 어려운 것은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는 성령이라는 단어가 참 여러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특별히 갈라디아서에서 성령의 삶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3장 3절에 보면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렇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시작했던 너희가 육체적인 욕망 때문에 마쳐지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영적 성장을 이루려면 성령님을 알아야만 합니다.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성령님과 정말 친밀한 관계를 맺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성령을 따라 행하라고 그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고 하는 말은 성령님을 붙들라고 하는 말이고 성령님을 쫓아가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인격적으로 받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성령님은 매우 인격적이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절하면 우리에게 임하지 않습니다. 아, 나 성령 받기 싫어. 성령 나 싫어. 그럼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인격적인 성령님을 초청해야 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영성가들은 모일 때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성령님이여 이곳에 오시옵소서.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려고 하오니 이 자리에 성령님이 오시옵소서라고 성령을 초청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봉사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주님의 뜻에 맞는 봉사를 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하고 성령님을 초청했습니다. 무슨 일을 시작하든지 성령님 이곳에 오소서, 성령님 오소서, 우리를 다스리소서, 이렇게 성령님을 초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초대하고 인정하고 성령님의 도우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사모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북극해를 여행하는 사람들은 그린랜드 섬 근해를 여행할 때 큰 빙산들이 둥둥 바다 위를 떠다니는 모습들을 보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대로 이 빙산, 거대한 얼음산은 눈에 보이는 바다 위 표면에 떠 있는 그 크기보다 7배나 또는 8배 정도의 큰 크기가 바다 밑에 잠겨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빙산은 조류를 따라서 흘러가면서 따뜻한 곳으로 흘러가다가 2년 내지는 10년 동안에 서서히 물에 떠돌아다니며 녹아내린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빙산을 보다가 이해할 수 없는 신비로운 광경을 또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건 바로 무엇인고 하니 그 거대한 얼음 빙산이 이쪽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그 주변에 있는 얼음 덩어리들이 다른 쪽 방향으로 흘러가거나 또는 정반대 방향으로 흘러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건 뭐지? 커다란 얼음산이 분명히 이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주변에 있는 얼음 조각들은 다른 방향으로 가거나 정반대되는 방향으로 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건 뭐지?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왜 그런 일이 생길까요? 이 커다란 얼음 덩어리인 빙산은 조류를 따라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바닷밑 거대한 물결의 흐름을 따라서 간다는 거죠. 그런데 주변에 떠 있는 얼음 덩어리들은 흘러 들어오는 물결이나 또는 바람에 따라서 흘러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에 따라 흘러가고 있습니까? 주님의 뜻을 따라 흘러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흘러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시대의 흐름과 사람들의 유행과 사람들의 풍조를 따라서 흘러가고 있습니까? 가끔 교인들이 목사인 저를 걱정하는 말투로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목사님은요, 사회생활을 안 해봐서 세상을 잘 모르십니다. 100번 이해가 됩니다. 제가 사회생활을 안 했으니까 세상을 잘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을 100번 이해해요. 그런데 그분들의 말을 잘 듣다 보면 이런 얘기입니다. 목사님, 어떻게 우리가 성경 말씀대로 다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목사님이 설교한 대로 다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살다가는 세상에서 왕따 당하고 폭삭 망합니다. 저는 교인들의 의식 밑바닥에 잘못된 믿음이 근거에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돼요. 그 잘못된 믿음이 뭐냐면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면 폭삭 망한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온전히 순종하면 폭삭 망한다고 하는 믿음이 있어요. 이 잘못돼도 대단히 잘못된 믿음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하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이상하게 우리의 밑바닥에는 잘못된 믿음이 사로잡고 있어요. 성경 말씀은 말씀이고 설교는 설교고 실제 세상은 그렇게 살면 망해. 그렇게 살다가는 안 되라고 하는 잘못된 믿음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못합니다. 말씀대로 살지 못합니다. 성령의 흐름을 따라 살지 못합니다. 시대의 풍조와 유행을 따라갑니다. 편의적인 세상의 풍조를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능력 있는 삶을 살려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철저히 받아야 진짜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새들이요, 자기들의 힘으로 날개를 치면서 날아갑니다. 날개짓을 해서 날아가는 것은 근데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땅 밑에서 잡아당기는 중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날개짓을 하는 새들은 500km, 1000km 자기의 날개짓만 가지고 날아갈 수가 없습니다. 철새들이 이동하려면 최소한 300km, 500km, 1000km를 이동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500km, 1000km를 이동하려고 할 때 이 조그마한 새가 자기의 날개를 몇 번 저어야 날아갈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기류를 타지 않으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 기류에 자기의 날개를 펴고 그 기류에 편승할 때 수백 킬로도 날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지혜로, 내 경험으로 다 잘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지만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 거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경험으로 살아가는 거 한계가 있습니다. 성령의 흐름을 따라 살아가고 성령의 바람에 우리의 날개를 싣고 우리의 몸을 맡길 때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시고 우리의 가정을 책임지시고 우리 신내교회 공동체를 책임져 주시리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령 강림주일에 성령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고 성령의 바람에 편승하는 믿음 생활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사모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성령을 쫓아 행하면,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은 서로 반대된다는 것입니다. 육체의 소욕을 이루려고 하면 성령의 소욕이 사라지고 성령의 소욕을 이루려고 하면 육체의 소욕이 사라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육체의 소욕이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어떤 성경에 보면 육체의 소욕은 육체적인 충동, 육신적인 충동이라고만 얘기했습니다. 또 로마서의 표현대로 말하면 육체의 소욕이라고 하는 것은 죄의 본성을 말합니다. 죄의 본성을 따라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신앙생활에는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갈 거냐, 육체를 따라 살아갈 거냐, 이 두 길만 있는 것이지, 나는 성령을 따라 살아가지도 않지만 육체를 따라 살아가지도 않는다. 가운데 중간 지점이 없다는 거예요. 성령을 따라 살아갈 거냐, 육체를 따라 살아갈 거냐. 여러분은 어디를 따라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육체를 따라 살아가는 것은 노력하거나 힘쓰거나 애쓰지 않아도 그냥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죄 짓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내 몸과 마음이 하고 싶은 대로 가면 죄 짓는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가만히 있다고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결단하고 헌신해야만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죄의 소욕을 스스로 절제하면서 내가 죄 짓지 말아야지, 이렇게 결심하고 결단한다고 해서 죄 짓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을 따라가면 자연적으로 죄는 멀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말아야지, 그런다고 해서 미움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면 자동적으로 미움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따라 살아갈 때 육체적인 소욕이 멀어지고 육체적인 욕심들이 멀어지고 죄로부터 멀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신이 개인적으로 번역했던 메시지 성경이라고 하는 사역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 성경은 공역이 있고 사역이 있습니다. 이 공역 번역이라는 것은 공동으로 많은 사람들이, 학자들이 참여해서 번역하는 것이고, 사역이라는 것은 개인적으로 헬라어나 히브리어에 능숙하기 때문에 나도 해석할 수 있다 그래서 번역한 것을 사역이라고 말합니다. 유진 피터슨이라는 분이 사역, 개인적으로 번역한 성경인 메시지 성경에 보면 오늘 성경 본문 16절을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성령님의 생기 주심과 동기를 주심에 따라 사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육체의 충동에게 먹이를 공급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 육체의 충동이 우리에게 떠나지 않냐면 육체의 충동에게 먹이를 계속 공급하기 때문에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면 성령님의 동기 주심과 성령님의 생기 주심을 따라 살아가면 자동적으로 육체적인 충동에게 먹이를 공급하지 않는 삶이 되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육체적인 생각, 육신적인 생각은 점점 멀어지고 작아지고 사라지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승리를 맛보기 위해서 성령을 쫓아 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감으로 육체의 일을 행하지 않고 죄악을 이겨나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님은 이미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님은 내주해 계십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내 안에 내주해 계시는 성령님을 통해서만 알 수 있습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해 계심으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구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는구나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이고, 성령님을 따라 살아갈 때 육체의 소욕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신내교회가 성령 하나님을 앞장세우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성령님보다 앞서지 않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말씀보다 앞서지 않고 성령보다 앞서지 않는 교회를 만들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의 힘이 되어주시고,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의 능력이 되어주시고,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의 권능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성령 강림 절기를 살아가면서 성령 충만, 성령의 권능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겸손히 따라가다 보면 우리의 생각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성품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 성장을 이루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런 승리가 저에게도 또 여러분에게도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